여러분, 세상에 이런 자산이 과연 또 있을까요? 마치 정교하게 설계된 운명처럼 사 년 주기로 스스로 공급량을 절반씩 줄여나가며 그럴 때마다 폭발적인 가치 상승을 반복해온 디지털 금에 숨겨진 비밀 말입니다. 이 비트코인 반감기라는 다소 낯선 현상이 단순히 첨단 기술의 영역을 넘어 역사적 데이터를 통해 놀랍도록 예측 가능한 경제 사이클을 만들어왔다는 사실을 아신다면 분명 깊은 흥미를 느끼실 겁니다. 특히 이 독특한 주기가 우리 시니어 투자자분들께 왜 특별한 기회가 될 수 있는지 그 중요한 이유를 함께 탐색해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이 신비로운 디지털 자산, 비트코인이 어떻게 세상의 모습을 드러냈고 그 핵심 원리인 반감기가 어떤 미스터리한 운명을 품고 있는지 함께 파헤쳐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이천팔 년 전 세계를 강타했던 금융위기 속에서 사토시 나카모토라는 익명의 천재가 홀연히 나타나 세상에 하나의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던졌습니다. 그것은 바로 그 어떤 중앙기관이나 정부의 통제 없이 오직 고도로 정교한 코드와 암호 기술만으로 작동하는 완전히 새로운 형태의 디지털 화폐였죠. 이 파격적인 발상은 기존 금융 시스템에 대한 근본적인 의문을 제기하며 수많은 이들의 호기심을 자극하기에 충분했습니다. 비트코인은 탄생부터 특별한 설계 원칙을 지니고 있었습니다. 마치 지구상에 매장된 금의 양처럼 총 발행량을 이천일백만 개로 엄격하게 제한하여 희소성을 부여했죠. 하지만 진정으로 놀라운 점은 바로 반감기라는 시스템에 있습니다. 비트코인을 새로 생성하는 과정, 즉 채굴에 대한 보상이 약 사 년마다 절반씩 줄어들도록 처음부터 코드로 정교하게 프로그래밍되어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셨나요? 어떤 자산이 마치 스스로 숨을 고르듯 공급량을 조절하도록 설계될 수 있을까요? 이는 자연적으로 희귀해지는 자원과는 달리 디지털 코드 속에서 그 희소성이 시간이 지남에 따라 점진적으로 증가하도록 설계된 전례 없는 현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반감기라는 개념이야말로 비트코인이 단순한 디지털 데이터 조각을 넘어 시간이 흐를수록 가치가 상승할 수 있는 디지털 금으로 확고히 자리매김하게 하는 핵심적인 원리입니다. 채굴자들이 복잡한 연산 문제를 풀어 새로운 비트코인을 얻는 과정에서 받는 보상이 줄어들면 자연스럽게 시장에 새로 유입되는 비트코인의 양 또한 감소하게 됩니다. 경제학의 기본 원리처럼 수요가 일정하다고 가정할 때 공급이 줄어들면 해당 자산의 가치가 오를 가능성이 커지는 것이죠. 비트코인의 이러한 독창적인 설계는 단순한 기술적 호기심을 넘어 하나의 거대한 경제 현상으로서 전 세계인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마치 정해진 운명처럼 다가오는 이 반감기가 과연 비트코인의 가치에 어떤 영향을 미쳐왔을까요? 그리고 앞으로는 또 어떤 새로운 미래를 그려나갈까요?
이 미스터리한 디지털 자산의 여정은 이제 막 그 서막을 열었을 뿐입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는 이 반감기가 처음으로 시장의 모습을 드러낸 이천십이 년의 흥미진진한 기록을 통해 과연 이 패턴이 단순한 우연의 일치였는지 아니면 정말로 예측 가능한 경제적 흐름의 단초였는지 그 실마리를 함께 찾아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상에 이런 자산이 또 있을까요? 사 년마다 스스로 공급량을 절반으로 줄이며 마치 정해진 운명처럼 폭발적인 가치 상승을 반복하는 디지털 금, 김의 비밀. 이 놀라운 현상은 과연 어떤 원리에서 출발했을까요? 비트코인의 창시자인 사토시 나카모토는 이 혁신적인 디지털 화폐를 고안하며 그 핵심 설계에 바로 이 반감기라는 개념을 심어두었습니다. 비트코인은 총 이천일백만 개로 발행량이 고정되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마치 지구상에 존재하는 금의 총량이 정해져 있듯이 디지털 세계의 금인 비트코인 또한 그 희소성이 처음부터 프로그래밍되어 있었던 것이죠. 사토시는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 이 제한된 공급량을 시장에 풀어내는 속도까지 조절하는 기발한 메커니즘을 만들었습니다. 바로 채굴자들이 새로운 비트코인을 발견할 때 받는 보상을 약 사 년에 한 번씩 절반으로 줄여나가도록 설계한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숫자를 줄이는 것을 넘어 마치 자연적인 자원이 시간이 지남에 따라 점차 고갈되어 더욱 귀해지는 것처럼 비트코인이라는 디지털 자산 또한 인위적으로 예측 가능하게 그 희소성을 높여가도록 만든 혁신적인 발상이었죠. 초기에는 채굴 보상이 넉넉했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같은 양의 비트코인을 얻기 위해서는 더 많은 노력을 들여야만 하는 구조가 됩니다. 이러한 독창적인 설계는 비트코인을 단순한 데이터가 아니라 시간이 지날수록 가치가 상승할 수 있는 디지털 금으로 확고히 자리매김하게 하는 핵심 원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미스터리한 반감기라는 개념이 처음으로 현실 세계의 시장에 그 모습을 드러낸 이천십이 년으로 함께 떠나볼까요? 이천십이 년 당시 비트코인은 지금처럼 전 세계인의 주목을 받는 자산은 아니었습니다. 일부 기술 애호가들과 얼리 어답터들 사이에서만 그 존재가 알려진 그야말로 미지의 디지털 화폐에 가까웠죠. 대부분의 사람들은 비트코인을 그저 컴퓨터 속의 허상으로 치부하거나 심지어는 부정적인 시선으로 바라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천십이 년 십일월 이십팔일 비트코인 역사상 첫 번째 반감기가 도래했습니다. 이전까지 블록당 쉰 개씩 주어지던 채굴 보상이 순식간에 스물다섯 개로 절반이 뚝 잘려나간 순간이었죠. 시장은 이 전례 없는 사건에 대해 어떤 반응을 보일지 예측하기 어려웠습니다. 공급량이 줄어든다는 것은 경제학적으로 가치 상승의 요인이 될 수 있지만 당시 비트코인 시장은 워낙 작고 변동성이 커서 그 효과를 가늠하기란 쉽지 않았습니다.
반감기 직후 비트코인의 가격은 잠시 주춤하는 듯 보였습니다. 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놀라운 일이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이천십이 년 초 오 달러 안팎에 머물던 비트코인의 가격은 반감기 이후 서서히 꿈틀대더니 이듬해인 이천십삼 년에는 무려 천 달러를 넘어서는 폭발적인 상승세를 기록했습니다. 상상이나 할 수 있었을까요? 불과 일 년여 만에 이백 배가 넘는 가치 상승을 보여준 것입니다. 이러한 급등은 많은 이들에게 충격을 안겨주었죠. 단순한 기술적 호기심으로 여겨지던 비트코인이 실제 경제적 가치를 지닌 자산으로 인식되기 시작한 중요한 전환점이었습니다. 당시 시장의 작은 규모를 고려하더라도 이례적인 가격 상승은 첫 번째 반감기가 비트코인의 가치에 미치는 영향이 결코 우연이 아니었을지도 모른다는 강력한 단서를 제공했습니다. 마치 처음으로 바다를 항해하는 배가 거대한 파도 속에서 예상치 못한 보물을 발견한 것과 같은 순간이었죠. 이천십이 년의 그 놀라운 상승은 많은 이들에게 신선한 충격을 안겨주었죠. 마치 망망대해를 헤치며 나아가던 탐험선이 우연히 발견한 보물섬처럼 비트코인이라는 미지의 자산이 실제 가치를 지닐 수 있다는 희망을 보여준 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일부에서는 과연 이것이 일시적인 현상일지 아니면 비트코인 자체에 내재된 어떤 특별한 주기의 시작일지 의문을 품기도 했습니다. 첫 번째 반감기 이후의 폭발적인 성장이 단순한 우연이었을까요? 아니면 디지털 세상의 금이라는 비트코인의 운명에 새겨진 반복적인 서사의 서막에 불과했을까요? 그로부터 사 년의 시간이 흘러 이천십육 년이 찾아왔습니다. 이천십이 년의 경험은 아직 많은 이들에게 낯선 이야기였지만 비트코인이라는 새로운 자산의 가능성을 엿본 이들은 두 번째 반감기를 예의주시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천십육 년 칠월 구일 비트코인의 채굴 보상이 스물다섯 개에서 십이 점 오 개로 다시 절반 줄어드는 두 번째 반감기가 예정대로 진행되었습니다. 공급 감소라는 경제학적 원리가 다시 한번 작동하는 순간이었죠. 과연 시장은 이번에도 지난번과 같은 반응을 보일까요? 많은 이들의 시선이 비트코인 시장으로 향했습니다. 두 번째 반감기 직후 시장은 또다시 잠시 숨을 고르는 듯했습니다. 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우리는 이천십이 년과 놀랍도록 유사한 흐름을 목격하게 됩니다. 이천십육 년 초 사백 달러대에 머물던 비트코인 가격은 반감기 이후 서서히 꿈틀대기 시작하더니 이듬해인 이천십칠 년 말에는 무려 이만 달러에 육박하는 경이로운 수준까지 치솟았습니다.
불과 이 년도 안 되는 기간 동안 쉰 배가 넘는 가치 상승을 보여준 것이죠. 이는 첫 번째 반감기 이후의 상승률에는 미치지 못했지만 훨씬 더 큰 규모의 시장에서 벌어진 일이라는 점에서 그 의미가 남달랐습니다. 마치 첫 번째 성장을 통해 가능성을 보여준 어린 나무가 두 번째 계절에는 더욱 견고하고 풍성하게 가지를 뻗어나가는 모습과 같았죠. 이 시기를 기점으로 비트코인은 단순한 기술적 호기심을 넘어 하나의 투자 자산으로서 그 존재감을 확실히 드러내기 시작했습니다. 주요 언론에서도 비트코인을 다루는 방식이 점차 달라졌고 더 많은 사람들이 이 디지털 자산에 관심을 가지게 되었죠. 그리고 또다시 사 년이 흘렀습니다. 이천이십 년 오월 십일일 세 번째 반감기가 도래하며 채굴 보상은 십이 점 오 개에서 육이오 개로 또 한 번 절반이 줄어들었습니다. 이제는 반감기 효과라는 말이 암호화폐 시장의 주요 화두로 자리 잡았고 많은 투자자들이 이 주기를 주시하며 다음 상승장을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이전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시장의 기대감이 커져 있었던 것이죠. 이러한 기대는 현실이 되었습니다. 이천이십 년 초 약 칠천 달러 선에 머물던 비트코인은 세 번째 반감기 이후 본격적인 상승 랠리를 펼치며 이천이십일 년에는 무려 육만 구천 달러를 돌파하는 전례 없는 기록을 세웠습니다. 무려 십 배 가까운 상승률을 보여준 것입니다. 이 시기에는 이전과 다른 중요한 변화도 있었습니다. 단순한 개인 투자자들을 넘어 마이크로스트래티지나 테슬라 같은 대형 기관 투자자들이 비트코인을 대규모로 매수하며 시장에 합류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는 비트코인이 단순한 투기 자산을 넘어 기업의 재무 전략에 포함될 만한 공식적인 자산으로 인정받기 시작했다는 강력한 신호탄이었습니다. 마치 아마추어 리그에서 두각을 나타내던 선수가 프로리그에 진출하여 세계적인 스타 플레이어가 되는 과정과 같았다고 할까요? 하지만 모든 상승장에는 그림자도 따르는 법이죠. 이 시기에는 고점에 투자했다가 예상치 못한 하락에 큰 손실을 본 투자자들의 안타까운 사연 또한 적지 않았습니다. 비트코인의 변동성이 여전히 크다는 사실을 일깨워주는 대목이기도 했습니다. 이천십이 년, 이천십육 년, 그리고 이천이십 년 세 번의 반감기를 거치면서 비트코인은 일관된 패턴을 보여주며 놀라운 성장을 거듭했습니다. 마치 정교하게 설계된 시계처럼 사 년마다 정확히 공급량이 줄어들었고 그 후에는 어김없이 폭발적인 가치 상승이 뒤따랐습니다. 이것이 단순한 우연이라고 치부하기에는 너무나도 명확하고 반복적인 흐름이지 않습니까? 이제는 많은 이들이 비트코인의 반감기를 단순한 기술적 이벤트가 아닌 시장의 중요한 전환점이자 잠재적인 투자 기회로 인식하고 있습니다.
이 반복되는 서사는 비트코인에 대한 믿음을 더욱 강화하는 강력한 증거가 되었죠. 네, 이전에 이어 비트코인의 반복되는 서사가 우리에게 던지는 중요한 질문들을 함께 고민해 볼 시간입니다. 그 견고한 패턴이 과연 시니어 투자자분들에게는 어떤 의미로 다가올까요? 단순히 지나간 역사가 아니라 미래를 위한 나침반이 될 수 있을지 아니면 또 다른 위험의 그림자를 드리울지 함께 깊이 들여다보겠습니다. 과거 데이터가 보여주는 반감기 패턴을 보면 비트코인은 분명 놀라운 자산 증식의 잠재력을 품고 있는 것처럼 보이죠. 특히 은퇴 후 안정적인 삶을 계획하시거나 자녀들에게 물려줄 유산을 고민하시는 시니어 투자자분들께는 이러한 성장 가능성이 매우 매력적으로 느껴질 수 있습니다. 마치 씨앗을 심어 오랜 시간 정성껏 가꾼 나무가 튼실한 열매를 맺듯이 장기적인 관점에서 비트코인을 바라보면 디지털 시대의 새로운 자산 형성 기회가 될 수도 있다는 희망을 품게 됩니다. 하지만 모든 빛나는 기회 뒤에는 언제나 신중하게 살펴야 할 그림자도 함께 존재하기 마련입니다. 비트코인의 가파른 상승 곡선 뒤에는 엄청난 변동성이라는 파도가 늘 따라다녔습니다. 예측하기 어려운 급등과 급락은 투자자들의 마음을 롤러코스터처럼 흔들곤 했죠. 특히 안정적인 자산 운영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시니어 투자자분들께는 이러한 변동성이 큰 부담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자칫 고점에 매수했다가 예상치 못한 하락장에 큰 손실을 입게 된다면 애써 모아둔 소중한 자산에 치명적인 타격을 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비트코인 투자는 단순히 과거의 성공 사례만을 좇기보다는 자신의 투자 성향과 위험 감수 능력을 면밀히 분석하고 신중하게 접근하는 지혜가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살펴보았듯이 비트코인 반감기는 역사가 반복되는 것을 넘어 마치 정교하게 프로그래밍된 운명처럼 그 패턴을 꾸준히 재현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인 경제 현상에서는 찾아보기 힘든 매우 독특하고 강력한 특성이라고 할 수 있죠. 과거의 데이터는 그저 지나간 숫자의 나열이 아닙니다. 오히려 다가올 미래를 비추는 거울과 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 거울 속에서 우리는 무엇을 보았을까요? 단순한 투기적 열풍일까요? 아니면 디지털 시대가 열어줄 새로운 경제 사이클의 시작일까요? 특히 인생의 지혜와 경험을 겸비하신 시니어 투자자분들께는 남은 투자 기간의 가치를 그 어떤 것보다 소중히 여겨야 할 것입니다. 급변하는 세상 속에서 새로운 기회를 탐색하는 용기 또한 중요하지만 동시에 철저한 분석과 신중한 판단이 뒷받침되어야 한다는 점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비트코인 반감기라는 현상은 단순한 투자 상품을 넘어 디지털 경제의 본질과 자산 증식에 대한 우리의 고정관념을 다시 한번 되돌아보게 만드는 중요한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과거의 데이터를 통해 미래를 엿보는 것은 현명한 투자자에게 필수적인 과정이라는 것을 우리는 이 시간 동안 충분히 느꼈을 겁니다. 과연 다가오는 반감기는 또 어떤 새로운 역사를 써 내려갈까요? 이 질문 앞에서 우리는 어떤 선택을 할 것인지 스스로에게 물어봐야 할 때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